자, 시작하죠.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중요한 부분, 자, 필기하시고요. 자, 함수 하겠습니다. 함수 빠방. 자, 그러면 제일 먼저 할 게 뭐냐? 당연히 국쌤의 수업 스타일은 항상 정의를 제일 먼저 까는 거 아시죠? 네, 그래서 함수의 정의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함수의 정의를 우리가 왜 먼저 확인하냐면 이제 이런 문제 풀려고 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적지 마시고요. 자, 주머니 그림이 있습니다. x가 1, 2, 3이고요. 주머니 그림, 자, y가 뭐 4, 5, 6, 7 이렇게 있을 때 선생님이 x에서 y의 원소를 대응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1은 7로 갔습니다. 자, 2는 4로 갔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 상태에서 보자. 자, 요거 x에서 y로의 함수가 맞습니까? 아닙니까? 이런 거 파악하기 위해서 함수의 정의가 필요해요. 이거 함수가 맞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아니죠. 이거 왜 함수가 아니죠?
3, 2.
그렇죠. 3이란 원소는요, 반드시 y 원소에 대응을 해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함수가 아니에요. 그럼 또 만약에 봐봐, 얘들아. 자, 3이 갔는데요. 자, 1이요. 자, 이렇게 갔다 치자는 얘기야. 자, 얘는 그러면 x에서 y로의 대응을 잘 보세요. 이 대응은요, 함수예요? 함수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함수가 또 아니죠. 그 이유는 뭐죠? 자, x의 원소 1이요. 지금 몇 군데 대응됐어요?
2,
네, 두 군데죠. 자, 이게 바로 함수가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함수의 정의, 자, 적어봐. 이제. 그러면 함수라는 것은 뭐냐? 적어보세요. 함수는 집합 x의 원소가 어디로? 집합 어디로? Y의 원소에, 그 다음에 중요한 키워드 두 가지. 바로 뭐냐면 반드시라는 말과, 그죠? 반드시. 아우, 너무 중요해요. 그 다음에 오직 하나씩. 오호. 자, 요 중요한 키워드 두 가지를 기억하세요. 뭐예요? 반드시와 오직 하나씩 대응하는 것입니다. 자, 집합 X의 원소가 집합 Y의 원소에 반드시 그리고 오직 하나씩 뭐 하는 것? 대응하는 것. 이렇게 간단하게 중요한 포인트만 잡아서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함수라는 것은 다시 한번 집합 X의 원소가 집합 Y의 원소에 중요한 키워드 반드시 그리고 오직 하나씩 대응하는 것, 이게 바로 함수예요. 그러면 얘들아, 지금 내가 적은 이거는 반드시를 유배한 거야? 오직 하나씩을 유배한 거야?
오직 하나씩.
네, 이거는 바로 오직 하나씩이라는 말을 유배한 거죠. 네, 그래서 요거 당연히 기억하셔야 되겠죠. 네, 함수 가장 빠지면 안 되는 함수의 정의였습니다. 자, 그러면 요것만으로 이제 풀 수 있는 문제가 몇 개 있습니다. 그렇죠? 자, 문제 바로 보도록 하죠.
어디 있냐? 자, 오케이. 딱 여기 있네요. 자, 페이지 29페이지입니다. 유형 1번이에요. 자, 문제 가죠. 다음 중 x에서 y로의 함수가 아닌 것은 그랬어요. 자, 주머니 그림 그리셔야죠. 빨리 그려서 시작해보자. 자, x가 1, 2, 3, y가 1, 2, 3, 4. 빨리 주머니 그림 그려봐. 자, 그래서 각각의 함수 어때요? 지금 관계식이 나왔죠? 요 관계식에 의거해서 여러분들이 주머니 그림에서 대응을 시키는 거예요. 그럴 때 반드시라는 말과 오직 하나씩이라는 말을 위배하는 게 하나 있어요. 그게 과연 누구냐를 찾는 거죠. 자, 빨리 주머니 그림 그려서 완성해 보세요. 시작. 뭐 눈치 빠른 사람들은 틀렸어. 네. 어? 아, 밑에 거 하는 거야, 너 지금. 빨리 해봐. 그래. 뭐 다 한 사람은요, 그 밑에 있는, 아니야, 여기까지만 해. 자, 컴마 답 얼마? 네, 3번이죠. 그럼 질문이야. 3번은요, 반드시를 위배했습니까? 오직 하나씩을 위배했습니까?
반드시.
그렇죠. 반드시란 말을 위배했죠. 왜냐? 그러면 x의 원소 1이 갈 데가 있어요, 없어요? 네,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함수의 정의 기억하래 규. 자, 2번 갑니다. 필기하세요. 네. 또 필기 낱장으로 해가지고 또 잊어버리지 말고 한 노트에다가 좀 깔끔하게 정리 좀 하세요. 자, 두 번째. 아, 선생님, 그럼 제가 함수가 무엇인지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앞으로 문제를 많이 보겠지만, 자, 함수를 이제 우리가 표현을 해요. 마치 우리가 집합을, 그쵸? 원소 나열법과 조건 제시로 표현한 것처럼 이 함수도, 그죠? 얘를 만족하는 이 함수를 우리가 표현해요. X에서 Y로의 원소가, 그죠? X에서 Y로 반드시 오직 하나씩 대응하는 것. 이 함수를 이제 우리가 앞으로 이렇게 표기할 거예요. 어떻게? 첫 번째, F 땡땡 X 화살표 Y. 자, 이렇게 표기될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문제를 보는데 이렇게 딱 나와 있어. 그러면 아니 이건 또 뭔 소리요 그러지 마시고 어떤 의미예요? X에서 Y로의 함수가 성립할 때라는 뜻이에요. 또는 이제 옛날 문제집에서는요 이렇게 쓰기도 해요. X에서 Y 한 다음에 그 F를 이렇게 가운데다 조그맣게 쓰기도 합니다. 옛날 스타일로 밑에 거는. 아무튼 그래서 요 두 개가 바로 뭐야? X에서 Y로의 함수가 성립할 때라는 함수의 표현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중요한 거 3번으로 갈게요. 자, 그러면 이제 함수에 뭐가 나오냐면요, 함수에 3요소가 나와요. 함수의 3요소 굉장히 중요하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알고 있을 거예요. 그렇죠? 함수 3요소 세 가지. 물론 이때 함수의 3요소를 언급하기 위해서는요, 당연히 기본적으로 함수가 하나 성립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배웠던 대로 f 땡땡 x에서 y로, 자, 요 함수에서 우리가 함수의 3요소를 한번 살펴보자는 얘기예요.
자, 얘들아 얘기해볼래? 자, x에서 y의 함수에서 오케이. 자, 일단 함수의 3요소가 뭐고 그러면 그게 여기서는 뭘까라는 얘기예요. 일단 함수의 3요소 뭐가 있어요?
정,
그렇죠. 정의역. 오케이. 자, 그러면 이 정의역이라는 것은요, x에서 y로의 함수일 때 뭐가 정의역인데?
X,
그렇죠. 바로 집합 x가 바로 정의역이 되는 거죠. 자, 뭐 기본이에요. 이거 기본. 그죠? 또 하나 뭐죠? 정의역 다음에 네, 공역이죠.
공역,
공역. 아우, 앞으로 많이 나올 거야, 이 말이. 자, 그러면 공역은 여기서 x에서 y로 함수에서의 공역이 바로 뭐예요? 집합 뭐를 공역이라 하지, 얘들아?
Y,
그래, 집합 y를 공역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세 번째, 빠바.
치역,
네, 치역. 제일 중요하죠? 네, 치역. 자, 치역은 뭘까요?
F,
그래, 치역을 바로 우리가 다른 말로 쉽게 말하면 함수값이죠. 그래서 적어보세요. 치역이라는 것은 각 정의 역에 대한 무엇을 의미한다? 함수 값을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저거 화면에 잘 나오려나 모르겠네. 다시 봐. 치역이라는 것은 뭐야? 각 정의역에 대한 그때에 뭘 의미한다? 함수 값들을 우리가 그 함수의 치역이다. 뭐 알지요? 기억나시죠? 자, 예를 들어보자. 이런 얘기지. 그러면 자, x에서 y의 함수가 예를 들어서 x가 이렇게 해서 1, 2, 3이고요. 자, y가 이렇게 해서 4, 5, 6, 7일 때 x에서 y로 자, 1이 7로 갔어요. 자, 2가 4로 갔어요. 3이 5로 갔어요. 질문. 함수가 맞니 아니니? 당연히 function이 맞죠? 질문해볼게. 그러면 정의역 뭐죠?
1, 2,
네. 공역 뭐죠?
4, 5, 6, 4, 5, 7, 7.
네. 치역은 뭐죠? 오케이. 요게 바로 함수의 3요소. 자, 그러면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29페이지. 자, 1-1번과 1-2번. 자, 두 개 바로 시작해보자. 자, 1-2번을 먼저 해볼게요. 자, 봐. 자, 집합 x에서 y로의 function. 그 나와 있잖아. 그지? 문제 뒤에 보니까 뭐야? f 땡땡 x 화살표 y 밑줄하는 거 봐. 이게 뭘 의미하는 거야? x에서 y로의 함수가 성립할 때란 얘기야. 맞죠? 자, 그러면 x가 정의역이야. y가 뭐야? 공역이죠? 정의역을 보니까 원소 몇 개? 5개. 자, 공역은 뭐라 그랬어요? 공역이 뭐래요? 문제 보세요. 정수 전체가 바로 공역입니다. 맞니? 자, 이때 자, f의 치역을 모두 구하라. 자, let's go. 시작.
1-2번이요.
네, 1-2번. 자, 치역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정의역이 5개 있으니까 요 5개에 대한 함수 값을 구하라. 뭐 이런 얘기가 되겠지요. 자, 요거 다 한 사람 바로 이어서 위에 있는 1-1번까지 let's go.
자, 금방 하죠? 네. 자, 1-1번 한 몇 번?
5번.
아, 1-1, 1.
1번.
네, 1-1에는 1번. 자, 1-2는요? 자, 5번. 그렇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몇 번이냐? 4번이냐? 필기? 4번이에요? 5번이에요? 4번이에요. 자, 계속 필기는 이어갑니다. 자, 네 번째. 자, 네 번째 바로 함수의 상등. 자, 함수란 말은 그냥 뺄게요. 그냥. 자, 상등이라고만 달아드릴게요. 자, 상. 주영이 얘기해봐. 상. 무슨 상?
그 반대.
아이고, 씨. 앞에 함수라는 말 적어드릴게요. 자, 제목이 뭐라고요? 함수의 상등이야. 아니, 웬 반대가 왜 나와? 승범이, 100점 승범이. 상, 무슨 상? 서로 상, 등. 그치. 자, 어떤 의미야? 함수가 서로 같기 위해서는 과연 어떠한 조건이 필요하냐 그 얘기죠. 그러면 이제 앞으로 두 개 함수 나올 거예요. 그러면 두 함수가 같기 위해서는 어떠한 조건이 필요할까라는 거죠. 자, 두 개의 함수와 예를 들어서 자, f라는 함수가 있고요. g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 두 개의 함수가 x라고 놓을까요? fx 이렇게. 자, fx와 gx라는 함수가 있는데요. 두 개의 함수가 이렇게 같기 위해서는요, 어떠한 조건이 필요할까 이 얘기입니다. 조건 몇 가지? 두 가지. 첫 번째가 뭘까요?
정의요.
오, 잘 기억하네요. 자, 첫 번째 필기하세요. 자, 외우셔야죠. 그죠? 이제 시험 봐야 되니까. 자, 1번은요. 두 함수에 뭐가 일치한다? 정의역이 일치한답니다. 정의역이 일치한다. 선생님, 그러면 공역은요? 네, 미안하지만 공역은 필요 없어요. 두 함수가 이렇게 같기 위해서는요, 굳이 이 두 함수의 공역은 같을 필요가 없어요. 물론 같으면 좋겠지만 굳이 공역은 우리가 확인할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정의역만 같으면 that's okay입니다. 자, 그러면 정의역 같으면 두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하지. 그렇지. 두 번째가 너무 중요하니까 두 번째는 빨간 볼펜, 빨간 펜으로 쓰겠습니다. 분필로. 자, 두 번째는 뭐냐? 바로 이겁니다. 적으세요. 각 정의역에 대한 자, 무엇이 일치한다? 치역이 일치한다. 자, 이 두 번째가 더 중요한 조건이에요.
그래서 두 함수의 정의역이 일치한다면 두 번째는 뭐냐면 각각의 정의역에 대한 그 치역의 값이 뭐가 돼야 돼요? 일치가 돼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자, y는 fx라는 함수가 있어요. 이거 적지 마요. 자, y는 gx라는 두 개의 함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두 함수의 정의역을 0과 1과 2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 두 함수가 어때요? 상등이려면 일단 어떻습니까? 정의역은 일치한다 그랬으니까 정의역은 됐어요. 그렇죠? 그러면 함수값이 치역이 일치한다 그랬어. 다시 말하면 무슨 말이야? 요 0에 대한 함수값 f0과 요 0에 대한 함수값 g0이 서로 뭐하다? 같다 이 얘기입니다. 마찬가지로 두 번째, 자, f1과 g1이 서로 뭐하다? 같다라는 얘기고, 그렇죠? 세 번째, f2와 g2가 뭐하다? 서로 같다. 이 세 개가 모두 다 같을 때 우리는 fx와 gx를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시험에 나올 것 같아요, 이거는. 꼭 기억하세요. 그렇죠? 중간고사에. 자, 그러면 come on. 자, 유형 2번입니다. 유형 2번. 자, 1과 2를 정의역으로 하는 두 함수 fx와 gx가 있다. 자, 밑줄 한번 그어봐. f와 g 같다. 밑줄. 자, 이게 바로 이제 두 함수가 상등하다 이 얘기입니다. 자, 이때 ab를 구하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두 개 시작해봐. 유형 2번과 2-1번. Let's go. 정의역은 나와 있으니까요. 그죠? 그 정의역에 대한 치역, 뭐 함수값이 같다. 밑에 것도 다 했어요? 두 개 다? 두 개 다 해. 유형 2번 하고요. 2-1번까지 두 개 다. 자, A 값은 아마 2-1번에서 A가 두 개 나올 텐데, 그치? 지금은 A가 1이 아니라 그랬으니까 하나만 체크하면 되겠죠. 자, 답을 얘기해 볼게요. 준아, 유형 2번 답. 많이. 그렇죠.